위고비가 시작한 본격적인 체중 감량 혁명, 그 다음은 무엇일까요? 오늘의 주인공은 티르제파타이드입니다. 티르제파타이드는 젭바운드라는 이름으로 비만 치료제 시장에 진입하였습니다. 따라서 이번 파마로그 에피소드에서는 위고비 이후의 새로운 게임 체인저로 평가받고 있는 젭바운드 이야기를 소개하겠습니다. 위고비는 단순히 체중을 줄이는 약을 넘어 인체 대사를 바꾸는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곧 사람들은 물었습니다. 위고비보다 더 강력한 약은 없을까? 이 질문이 바로 티르제파타이드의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서 GLP-1 하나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고 생각한 미국 제약사 릴리의 연구진은 또 다른 인크레틴인 GIP에 주목하였습니다. 두 호르몬을 동시에 자극한다는 발상, 이 대담한 설계가 바로 티르제파타이드의 출발점이었습니다. 티르제파타이드는 39개의 아미노산으로 구성된 합성 펩타이드에 spacer를 통해 C20 지방산이 결합된 단일 약물 분자이며 세계 최초의 GLP-1 GIP dual agonist, 즉 이중작용제입니다. 2022년 마운자로라는 이름으로 당뇨 치료제로 승인받았지만 곧 강력한 감량 효과가 확인되었고 2023년 젭바운드라는 이름으로 비만 치료까지 그 적응증을 넓혔습니다. 즉 하나의 약물이 두 시장을 동시에 바꾼 셈입니다. 이제 티르제파타이드는 마운자로와 젭바운드라는 두 가지 정체성을 모두 갖게 되었습니다. 마운자로는 당뇨병 치료에서 혈당 조절에 초점을 맞추며 중간 용량에서도 충분한 효과를 보입니다. 반면에 젭바운드는 체중 감량을 목적으로 고용량 사용이 강조되며 10에서 15mg 구간에서 가장 두드러진 체중 감량 효과가 나타나죠. 따라서 같은 약물이지만 임상 목표에 따라 최종 용량 선택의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젬픽, 위고비 커플의 경우와 유사한 브랜드 전략입니다. 이와 같이 마운자로는 당뇨약, 그리고 젭바운드는 체중 감량 목적으로 그 적응증을 허가한 미국과는 달리 한국에서는 마운자로 하나의 상품명으로 당뇨 치료뿐만 아니라 비만 치료까지 적응증을 허가받았습니다. 2024년 7월 30일 한국식품의약품안전처가 만성 체중관리 보조제로서의 마운자로의 비만 적응증을 공식 승인하였고 2025년 8월부터 실제 출시 및 유통과 사용이 가능해졌습니다. 이 차이를 잘 모르면 언론 기사에서 마운자로가 비만약이라고 언급하는 것을 보고 혼란스러워할 수가 있습니다.
GLP-1 수용체와 GIP 수용체가 함께 자극되면 어떤 점에서 유리할까요? GLP-1 수용체 자극은 식욕 억제와 인슐린 분비에 초점을 맞추지만 GIP 수용체 자극은 지방 조직과 에너지 대사에 작용합니다. 즉, 서로 다른 경로를 건드려주기 때문에 두 호르몬 수용체를 동시에 자극하면 효과는 커지고 부작용은 줄어드는 상보적인 구조가 됩니다. 좀 더 자세히 설명하자면 원래 GIP는 지방을 축적하는 호르몬으로 알려져 왔습니다. 그런데 GLP-1과 함께 작용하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이 경우 GIP는 오히려 에너지 소비를 촉진하고 지방 축적을 줄이는 쪽으로 역할이 바뀌게 되는 거죠. 바로 이 역전된 기능이 티르제파타이드가 감량혁명으로 불리는 핵심 이유입니다. 이러한 이중작용제의 핵심 전략을 쉽게 설명한다면 GLP-1이 덜 먹게 하는 전략이라면 GIP는 먹은 것을 더 잘 쓰게 하는 전략입니다. 이 두 가지 전략을 통해서 칼로리 섭취는 줄이고 소비는 늘리는 이중 메커니즘의 설계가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대규모 임상시험인 SURPASS 연구에서 젭바운드 15mg 투여군의 체중 감소는 무려 평균 22%, 위고비 투여군의 15%를 훨씬 넘어서는 수치였습니다. 임상시험 참가자들은 단순한 다이어트로는 불가능했던 수치를 기록한 것입니다. 평균 20% 이상의 체중 감소, 이는 위절제술에 버금가는 결과였습니다. 약물 하나가 수술의 효과를 재현한 최초의 순간이었죠. 게다가 이 효과는 당뇨 환자뿐만 아니라 비만 환자에서도 동일하게 나타났습니다. 이 결과 티르제파타이드, 즉 젭바운드를 단순한 후발주자가 아닌 새로운 기준 약물로 올려놓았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해진 사실이 있습니다. 치료를 중단하면 감량 효과도 빠르게 사라진다는 점입니다. 임상시험에서 약을 끊은 환자들의 체중이 평균 14% 다시 늘어났고 반대로 꾸준히 약물 처치를 받은 이들은 효과를 그대로 유지하였습니다. 따라서 티르제파타이드는 시작보다는 지속이 중요하다는 교훈을 남겼습니다. 이러한 티르제파타이드의 설계를 조금 살펴볼까요? 티르제파타이드는 GIP 기반 구조에 GLP-1 수용체 친화성을 추가해 이중작용성을 확보하였습니다. 또한 혈중에서 오래 머물도록 지방산 사슬을 붙여 혈중 알부민과 결합하게 만들었고 이 덕분에 주 1회 투여만으로도 효과가 유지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러한 약물 설계는 환자의 복약 순응도를 크게 높였습니다.
부작용에 관한 한 티르제파타이드 역시 위고비나 삭센다처럼 가장 흔한 부작용은 오심, 구토, 설사 등의 위장관 증상입니다. 티르제파타이드는 GIP 작용 덕분에 부작용이 줄어들 것이라는 기대도 있었지만 실제 임상에서는 큰 차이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티르제파타이드는 장기적인 안전성은 아직 제한적이나 무엇보다 효과가 크다는 점 때문에 선택되는 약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흔한 부작용 외에도 티르제파타이드를 사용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이 또 있습니다. 티르제파타이드를 다른 당뇨약과 병용하면 저혈당 위험이 커지고 갑상선 종양이나 위마비 같은 잠재적 부작용도 고려해야 합니다. 따라서 투여 전 환자의 기저질환과 위험인자를 꼼꼼히 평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티르제파타이드는 단순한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감량 메커니즘을 재설계한 분기점이 되는 약물입니다. 듀얼 아고니스트, 즉 이중작용제라는 새로운 문을 열었고 기존 약물보다 더 큰 효과와 내약성을 입증하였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삼중작용제, 즉 triple agonist가 25% 감량을 목표로 개발 중입니다. 그리하여 또다시 질문은 바뀌어 버렸습니다. 감량이 가능할까? 에서 얼마나 더 줄일 수 있을까로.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삼중작용제 레타트루타이드를 주제로 파마로그 이야기를 이어갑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